우리 부활하신 주님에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할까요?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다시요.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 제가 찬양대의 찬양을 들으면서 갑자기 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왜 무거워졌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씀 외에 어떤 말이 더 필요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을 혹시 부족한 제가 설교랍시고 잘못하다가 그 주님의 부활을 누를 끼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오늘 아침에 한번 떠올려 보십시다. 그 감격과 그 기쁨과 그 놀라운 사실을 어떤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설교 준비를 해서 여러분 앞에 섰지만 제 마음에 갈등이 생겼어요. 어떤 갈등이냐면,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잖아요. 아멘. 이 사건 외에, 이 말씀 외에 내가 어떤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을까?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 외에 어떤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혹여 제 설교가 혹시 주님의 부활의 어떤 그 기쁨에 혹시라도 누가 끼, 누를 끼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두려운 마음이 제 마음을 지금 억누르고 있어요. 여러분, 기독교는 두 가지를 이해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입니다. 여러분, 계절로 말하면 십자가의 사건은 겨울, 한겨울의 사건이라면 부활절, 부활의 아침은 바로 봄을 상징하기도 하죠. 여러분, 겨울은 어떻습니까? 겨울은 여러분 춥습니다. 겨울은 삭막합니다. 겨울은 을씨년스럽습니다. 겨울엔 모든 생명이 다 죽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게 십자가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미워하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어쨌든 예수를 빌라도의 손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였다라는 사실 때문에 얼마나 안도했겠습니까? 우리가 승리해서 우리의 적을 제거해서 이제 더 이상 예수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것이 그들의 작전이었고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이, 삼 일 동안 자기들의 방법이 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충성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십자가에 달려 죽음 돌아가신 그 주님의 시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승리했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 말대로 됐어, 이제 더 이상 이 나라 걱정할 것이 없어 라고 승리를 만끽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 주님을 따르던, 주님을 사랑하던 제자들과 그 수많은 사람들은 실패의 한 겨울을 맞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낙심하고 절망하고 삶을 포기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이제까지 따라다니던 그 꿈을 접어버렸어요. 과거에 삼 년 전에 버렸던 그 갈릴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우리에겐 희망이 없어. 왜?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삼 일째 되는 이 주일 새벽 주님은 사망의 그늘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상황을 역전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떤 말로 여기에 더 설명을 제가 할 필요가 있겠느냐는 말이죠. 여러분, 부활의 주님은 이 부활 사건으로 그렇게 실패와 좌절과 한겨울을 경험했던 제자들과 수많은 성도들에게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불어 넣어줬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한겨울이 갈 때는 끝이 보이지 않는 계절이지만 여러분, 봄이 왔지 않습니까? 새싹이 움이 돋아나고 벚꽃이 피고 목련이 피고 산에는 여러분 진달래가 피고 아름다운 온갖 이 땅에 있는 모든 씨앗을 가지고 있는 생명들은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봄은 희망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위대한 신학자였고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이 봄의 계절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의 약속을 성경책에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봄의 잎들마다 쓰셨다. 봄에 나오는 새싹들, 봄에 나오는 그 새로운 잎들, 거기에 부활의 약속을 써놓으셨다. 마틴 루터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은 성경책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마치 봄의 잎사귀, 밤에 봄의 잎사귀 잎들마다 주님은 거기에 부활을 쓰셨다. 봄에 나오는 새싹들에게 주님은 부활을 쓰셨고, 봄에 나오는 그 아름다운 잎들에마다 주님은 부활을 쓰셨다. 그리고 거기 부활의 약속을 써주셨다.
그것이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 찬양대가 아름답게 찬양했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설교했던 원고 일곱 페이지를 다 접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혹시 저의 설교가 서론에 말씀드렸지만 부활에 누를 끼칠 것 같은 두려운 마음이 제 마음을 엄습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월요일부터 우리 금요일까지 특별 저녁 집회를, 고난주간 집회를 하면서 사실 저는 입이 다 부릅뜨고 입안이 성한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희망차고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찬양을 들으면서 아, 내가 설교 준비했던 설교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부활의 아침이구나. 저는 제가 지난 고난주간 특별 집회 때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이 부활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을 동참했던 그들은 그냥 좋아 들뛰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뛰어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들의 말로는 여러분 비참할 정도로 순교로 생을 마감합니다. 연차적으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세베대의 두 아들 중에 하나였던 야고보는 십자가의 사건이 있고 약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쯤 되던 해에 유대 총독으로 임명받았던 아그리파, 헤롯 아그리파 왕에 의해서 칼에 찔려 순교를 당합니다. 최초의 순교죠. 같은 시기였던 에이디 오십사 년경에 빌립이라고 하는 사도는 오늘날 여러분 터키 히에라폴리스에서 전도하다가 큰 나무에 매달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로부터 육 년이 지납니다. 주 육십 년경 갈릴리 세례, 마태복음을 기록했던 갈릴리 지방에서 세리 공무원이었던 그 마태는 여러분 에디오피아에 있는 나바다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를 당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큰 기둥, 두 기둥을 들라면 베드로 사도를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로마 대화재로 인해서 시작된 네로 황제의 기독교의 박해 시기에 로마에서 체포를 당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동생이었던 안드레 사도 역시 소아시아와 그리스, 그리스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지방 총독에게 붙잡혀서 여러분 몽둥이로 매를 맞고 X자에 매달려서 또 순교를 당합니다. 여러분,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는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땅과 이집트에 가서 선교하던 중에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유대인들의 체포를 당하고 예루살렘까지 끌려와서 성전에 들어가서 막대기와 돌에 맞아 순교를 당합니다. 다대오는 주로 배를 타고 많이 지중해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는 페르시아에까지 가서 선교하다가 그곳의 신상을 파괴했다라고 하는 얼토당토한 그런 그 죄목을 씌워서 결국은 붙잡혀서 순교를 당하죠. 가룟 유다 대신 뽑혔던 맛디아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맛디아는 터키에 있는 갑바도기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를 당합니다. 그리고 돌에 맞습니다. 그리고 목이 잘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손, 아, 그 발, 어, 칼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나는 예수님의 못자국을 만져보지 않고 믿을 수 없다고, 부활을 믿을 수 없다고 강력하게 말하던 도마는요, 저 멀리 인도까지 가서 선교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를 당합니다. 여러분, 바돌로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나다나엘은 소아시아 지역에서 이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다가 인도까지 건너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는 돌에 맞은 다음에 목이 잘려 순교를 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죽을 벗겨서 순교를 당합니다. 열심당원이었던 시몬은요, 칠십사 년경에 페르시아에서 거꾸로 달려 톱에 몸이 잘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세베대의 아들이었던 사도 요한은 구십 년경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한 핍박으로 인해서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하다가 백 년경에 에베소에서 자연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두 명의 사도 가운데 노환으로 죽는 사람은 사도 요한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라고 하는 제자는 여러분 헬라에서 감람나무에 매달려 순교를 당하고, 바울서신을 기록했던 바울은 로마에서 칼에 목이 잘려 순교를 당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그는 목이 잘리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활을 그냥 기뻐하고 이 부활을 찬양하고 이 부활의 영광을 기뻐하지만 이 부활의 증인을 위해서 여러분 이 제자들 하나같이 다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창에 찔리고 칼에 목이 잘리고 피부가 벗겨지고 여러분 톱날에 켜죽임을 당하고, 그럼에도 그들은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이 오늘 우리까지 전달됐고 우리 교회가 이 아침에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제가 어떤 설교를 여러분에게 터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헌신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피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땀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선배들의 애씀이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이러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아닐까요? 우리 오늘 부활을 찬미합시다. 찬양합시다. 그러나 여러분 또 다른 거룩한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제자들이 목숨을 내놓았다면 그분들의 헌신과 그분들의 수고와 그분들의 목숨값으로 복음이 증거됐다면 우리도 거룩한 마음으로 기쁨과 아울러서 거룩한 사명을 간직하는 부활절, 이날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부활하셨습니다.